다시 정읍체육공원입니다. 2025 정읍시 i리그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자, 이제 다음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FC 대 새만금 공고의 맞대결, 공공의 맞대결 출발하겠습니다. 새만금 공고 선수 배치, 그리고 로얄 FC 선수 배치입니다. 자, 전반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고요. 다음 경기가 정읍스포츠클럽 대 정읍 ATFC 맞대결 출발하겠습니다. 자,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제 화면에서 새만금 00이 왼쪽, 로얄 FC가 오른쪽입니다. 저 초반부터 자 달려가는데요. 자, 그대로 골키퍼 막아냅니다. 길게 뿌려줬고, 자,
자, 오늘 여기서 제일 속도가 제일 빠른 사람은 바로 좀 공격일 거예요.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별로 안 좋아요? 세게 줄까요? 알겠어요.
자, 또 길게 뿌려줬고, 자, 로얄 FC 공격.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세게
아, 너무 킥이, 자, 너무 비 맞았고요. 자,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툭툭 치고 들어갑니다. 자, 그냥 잘라냅니다. 자, 새만금 공고 공격 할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끊어냈고요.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오른쪽에서 공격 이어집니다. 자, 오른쪽 센터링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자, 코너킥 선언되겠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이리 와. 자, 준비하시고.
1분 30초의 코너킥.
네, 54kg, 54kg, 54kg. 자신의 54kg 기억하고 있어야 돼. 다음 누가 찰까? 누가 찰까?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두 손 들고, 자, 코너킥, 자, 헤더, 자, 걸렸는데요. 자, 노마크예요. 자, 접고 슈팅. 아, 빗 맞네요. 예. 이렇게 이어가겠습니다. 언제나 노마크였는데요. 예.
준비됐어? 여기 봐요, 여기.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골키 이어가겠습니다.
화이팅 한대. 준비됐어? 네, 가세요.
천천히 빌드.
한 30, 34kg.
자, 로얄 FC.
자, 들어가고 다음.
반대쪽 주면서, 자, 천천히 빌드업 나서고 있습니다. 로얄 FC. 자, 패스가 끊겼고, 자, 공격, 자, 여기서, 자, 그대로, 자, 맞고 골키퍼.
준비됐어? 가세요. 61kg. 자, 이 지금 현재 1등 61kg.
자, 길게, 자, 헤더.
준비됐어요? 가세요.
쳤고, 자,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지고 있는, 자, 새만금공고입니다.
17kg. 몸으로 가려가지고
반대쪽에서, 자, 오른쪽에서, 자, 오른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볼 잡아놓고 다시 한번 오른쪽, 자, 크로스, 자, 그래서, 자, 로얄 FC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달려갑니다. 쭉쭉 갑니다. 계속 달려 들어갑니다. 자, 왼쪽 패스 잘 줬어요. 자, 왼쪽에서, 자, 골키퍼 나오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빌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반 3분 40초. 자, 오른쪽 공간, 그리고 바로 중거리에, 슈팅 벗어납니다.
잠깐만, 아까 민동씨,
골키 이어.
61kg. 아이스크림 두 개 더 주세요. 아이스크림 두 개 더 주세요. 아까 3개 주기로 했으니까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자, 맞죠? 제일 빨리 찬 사람은 아이스크림 3개 줄 거예요. 자, 준비됐어요? 것 같은데. 화이팅하고, 자, 가세요.
자, 중거리 슈팅 때려봤고, 자, 골킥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59kg, 59kg, 59kg.
자, 로얄 FC 반대쪽에서, 자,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준비됐어요? 그 내려놓고
자, 왼쪽에서, 자, 오른쪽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태호, 자, 황태호인데요. 자, 접고, 자, 다시 한번, 어우, 몸싸움 치열해요. 자, 그대로, 자, 새만금 공격,
70kg 가져가지? 70kg밖에 안 나왔다.
다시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나오세요.
반대쪽으로 패스 쳤고, 자, 반대쪽에서, 자, 왼쪽으로 길게 크로스, 자, 헤더로, 자, 그대로 앞으로 길게 가져냅니다.
준비됐어요?
자, 왼쪽으로. 자, 인사이드 패스 좋아요. 자, 약속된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로얄 FC 공격. 자, 그리고 자, 왼발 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때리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른발 슈팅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방금 막아냈고요. 자, 앞으로 길게. 자, 찬스. 자, 그대로 꺼내고 있는 로얄 FC 걷어냅니다. 자, 스로인.
43kg.
반대쪽 주면서 앞으로 길게 자, 뿌려줍니다. 자, 그대로. 네. 자, 스로인. 자, 새만금고. 네, 자, 또 잡아놓고 자, 뒤쪽으로 줍니다. 천천히 빌드업. 자, 왼쪽으로. 자, 오스라 태클. 네. 되게 좋네요. 자, 스로인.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자, 끊어냈고, 자, 다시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다시 한번 자, 수비 라인 자, 잘 막아주고 있는 로얄 FC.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그리고 바로 중거리 슈팅. 자, 벗어납니다. 골키퍼가 있습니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그러면
자, 로얄 FC 공격. 자, 자기 진영이고요. 자, 반대쪽으로 패스 주면서 천천히 빌드업 하고 있습니다. 자, 인사이드 패스 좋아요. 자, 오프사이드 깃발 올라가. 자, 오프사이드. 자, 프리킥.
동산이 형!
자, 길게 뿌려쳤고, 자, 왼쪽 좋아요. 자, 여기서 자, 오, 살려냈는데요. 아, 그대로 골아웃. 골키퍼가 있습니다.
다음 경기. 50kg.
자, 킥 좋았는데요. 자, 끝까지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자, 로얄 FC 공격. 자, 전반 8분. 자, 지나가고 있고, 자, 로얄 FC 공격. 자, 왼쪽으로. 자, 오프사이드. 깃발 또다시 올라갑니다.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34kg, 34kg.
자, 프리킥 새만금공고.
주세요.
자, 프리킥에 센터링 올라갑니다. 자, 골키퍼. 오, 자, 여기서 네. 자, 파울이죠. 예.
다음 선수.
발이 높았어요 지금. 예.
네, 준비됐어요? 1학년 맞아요? 3학년이 왜 있어요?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아까 말했어요.
자, 지금 발이 높으면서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고정 선수 나왔어요. 자, 52kg요? 52kg. 지금 제일 빠른 게 누구예요? 52kg가 제일 빨라요? 이 선수는 고정 선수니까 이 선수
자, 현재 빌드 로얄 FC
2학년이라고 하는데 3학년이라고 하세요.
반대쪽으로 패스 주면서 자, 톡톡 치우면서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계속 접어요. 자, 여기서 자, 왼쪽도 있고요, 오른쪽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52kg, 52kg. 이거 1학년이라고 똑같이
한번 제치려다가 골키퍼에게 패스가 이어졌고요. 자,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새만금 공격. 자, 수비 숫자 4명인데요. 자, 접고 자, 그대로 자, 자, 천사.
자, 준비됐어요?
자, 슈팅. 자, 수비 걸립니다.
65kg.
자, 로얄 FC 공격.
자, 다음.
자, 지어 들어갑니다. 자, 왼쪽 패스 잘 줬어요. 자, 온사이드고요. 자, 달려갑니다. 자, 끝까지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자, 여기서 자, 패스가 맞지 않으면서 그대로
자,
자, 볼 안 나갔군요. 자, 볼 안 나갔습니다. 자, 뒤쪽으로 패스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자, 하지만 끊어냈고 다시 한번 로얄 FC. 자, 패스로 자, 주면서 자, 넘어졌는데요. 자, 그대로 경기 재개. 어드밴티지 벗어납니다. 슈팅. 자, 그리고 쿨링 브레이크 주어지겠습니다.
52kg, 52, 52kg. 자, 이 선수 나오세요. 자, 다음 선수 나오세요.
쿨링 브레이크 주어지겠습니다.
다음 선수. 자, 준비됐어요? 네, 가세요. 42kg, 42kg. 자, 다음 선수, 마지막이요? 마지막이요? 어우, 32kg, 32kg. 네, 지금 어린이들 다 끝났는데 우리 학부모님들 40분 이렇게 뒤에 어디 가셨어요? 학부모님들 일단 해보고 싶다 나오세요. 네. 네, 저기 부모님들 모시고 오세요. 부모님들 한번 하죠.
쿨링 브레이크 이어지고 있고요.
감독님은 좀 이따 할게요. 장마비에서 감독님들 좀 이따 할 거니까 아버님을 먼저 나오세요.
아, 감독님 보시면서 여기 감독님, 아, 감독님 한 번, 감독님 피곤하시니까 이따 가서 동영상 들어가야 돼.
아, 진짜 덥네요.
자, 감독님 100kg 조금 더 나옵니다. 48kg, 43kg.
빨리 와.
자, 감독님 한 번 기다려주세요.
자, 골킥 이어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골킥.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길게 올려줬고, 자, 그대로 스로인 이어가겠습니다. 자, 로얄 FC 스로인.
자기 못 가는
길게 올려주면서, 자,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로얄 FC, 자, 왼쪽 패스 잘 받고, 자, 뚫렸어요. 자, 그리고 접고 슈팅. 자, 수비 굴절. 자, 다시 한번 공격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 뺏어냅니다.
준비 되겠어요?
공격 이어지고 있고, 자, 패스로, 자, 이어집니다. 자, 새만금 공고 공격. 자, 다시 한번 로얄 FC. 자, 볼 따내면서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13분 22초 지나가고 있고, 자, 왼쪽으로, 자, 왼쪽에서, 자, 크로스 올림일 수 있는 타이밍. 자, 접고 그리고 슈팅. 자, 여기서 그대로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65kg 나왔어요. 65kg. 네. 165kg 같아요. 165.
코너킥.
좀 있으면 아버님한테도, 아버님, 우리 안동사 아버님은 어떤 생각으로 보고 나오니까 아이스크림 집에 던져드렸어요.
자, 로얄 FC 코너킥. 자, 여기서 자, 그대로 끝까지 한번 살려봤는데요. 자, 골킥, 스로잉 이어지고 있고, 자, 패스로 이어집니다. 패스 맞춰가 있고, 자, 패스로, 자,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자, 그대로, 자, 그대로 스로잉. 터치요.
어르신들 자주도 즐겁게 하시고 한번 더 준비해 보겠습니다.
길게 올려줬고, 자, 그대로 걷어냅니다.
긴장하시는 거예요.
자, 로얄 FC 공격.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자, 새만금 공고.
아까 배우지만 73kg 아니었어요? 떨어졌죠. 73kg로.
자, 이어지고 있고요. 자, 패스로. 자, 여기서 로얄 FC 공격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 왼쪽도 있고요. 오른쪽도 있습니다. 자, 잡고. 자, 반대쪽으로 줍니다. 반대쪽에서. 오른쪽. 자, 오른쪽 공간. 자, 한번 접고. 자, 뚫렸어요. 자, 여기서 쳐 잡았는데요. 자, 파울 아닙니다. 그대로 갑니다.
건강한
자, 새만금 공고 공격. 자, 2대1 찬스. 자, 하지만 잘라냅니다.
준비하셔서 내년에 한번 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자, 15분. 0대0 팽팽하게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득점 없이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늦었으면 여러분들도 준비되세요.
패스. 자, 로얄 FC 공격. 자, 오른쪽 공간 잘 줬고요. 패스 잘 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뒤쪽으로 패스.
저희 앞으로
자, 왼쪽으로 패스 잘 줬습니다. 왼쪽에서. 자, 왼쪽 공간. 자, 다시 한번 뒤로. 아, 정말 잘라냅니다. 자, 여기서 공간 이어지고 있고요. 자, 툭툭 치면서 다시 한번. 자, 새만금 공공 공격. 자, 패스로. 자, 하지만 또다시 잘라내고 있는 로얄 FC. 자, 로얄 FC 공격. 자, 왼쪽으로. 자, 왼쪽에서. 자, 왼쪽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넘어졌는데요. 자, 파울 없이. 자, 여기서 파울 불립니다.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6분 30초.
이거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자, 패스 줬고. 자, 한번 접고. 자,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자, 오른쪽. 자, 수비 셋. 수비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패스 미스. 이어지고 있고. 자, 여기서 파울 선언되고 있습니다.
31kg, 125kg.
정원 위치에서 프리킥 하겠습니다.
근데 경기도 가야 돼서 네, 다음에 한번 네, 다음에 좀 더 준비할게요. 다음에 준비하도록 합시다. 자, 경기는 이동하시고요.
자, 정원 위치에서 프리킥.
쓰러지는 혼자서 준비해주세요.
자, 바로 때릴 수 있는 위치입니다. 가까운 위치에 호날두 존입니다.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로얄 FC. 자, 김무영 선수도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김무성, 송유민 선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유지혁 선수가 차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정정합니다. 자, 유지혁 때리 타다가 들어갔어요. 먼저 선제골 집어넣는 로얄 FC입니다. 1대0입니다. 멋진 프리킥 슈팅 나오면서 1대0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로얄 FC. 유지혁 선수의 선제골 나옵니다. 1대0입니다. 새만금 공공 공격. 출격 하다가 다시 한번 공간 이어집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뿌리쳤고, 자, 다시 한번 로얄 FC 공격. 자, 뒤로 패스로 이어집니다. 패스 쳤고, 자, 천천히 빌드업. 자, 패스로, 자, 약속된 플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자, 하지만 잘라내고 있습니다. 19분, 자, 1분여 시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로얄 FC 잘라냈고, 자, 이하류, 자, 뒤쪽으로 천천히 빌드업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가운데 쪽 줬고, 자, 가운데에서, 자, 여기서 때릴 듯 하다가, 자, 그대로 걷어냅니다. 자, 이하준, 자, 뚫렸어요. 찬스! 아, 놓치네요. 야, 1대1 찬스였는데요. 놓치고 맙니다. 자, 로얄 FC 공격. 자, 다시 한번 공격. 자, 오른쪽 공간 있어요. 자, 오른쪽 패스 잘 줬습니다. 자, 여기서 오프사이드군요. 오프사이드 올라갑니다. 자, 이제 시간 20분 모두 끝나갔고요. 자, 추가 시간 이어지겠습니다. 자, 프리킥. 로얄 FC가 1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 이어지고 있고요. 자, 또 길게, 자, 백헤더. 자, 여기서 골키퍼에게 막아냅니다. 자, 이렇게 1대0으로 로얄 FC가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잠시 후 후반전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읍체육공원입니다.